저하고는 인연이 깊어요. 제가 이 문화사역을 한 지가 한 25년 됐는데 그때 처음 만난 분이 이분이에요. 근데 나보고 만난 지 얼마 안 돼 대뜸 100주년 콘서트 그 당시에는 강신수 목사 콘서트는 한 500명씩 모였어요. 근데 나보고 대뜸 사회 좀 봐봐요. 그래서 사회 봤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사회자가 이렇게 돼버렸네요. <laughs> 굉장히 오래되신 저와 인연이 깊습니다. 자, 이번에 특강하실 분도 저와 인연이 깊어요. 한 20년 전에 저 자양동 건대역 쪽에 땅끝 선교회라고 있었어요. 김철수 목사라고. 거기서 만난 분인데 그때 거기서 우리 이분하고 유현식 목사님하고 남보석 목사가 그 당시에 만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셋이 굉장히 친했었는데 오늘 또 이 자리에 모이시게 되셨습니다. 아주 전국을 다니면서 박사신데 우리 모임에는 나하고 친하다고 그냥 와서 순서도 없이 있다 계시고 가고 그랬어요. 그래서 오늘은 특강으로 우리 서재균 박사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.